자연 배우님 안녕하세요. 네. 시나리오를 처음 읽고 나서 처음 느낌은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.
시나리오를 보고 너무 고맙고 반가웠어요. 너무 행운이라고 생각했습니다. 덥석. <laughs> 저에게 영실을 제안한 이유가 있을까요?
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어떤 기대되는 것에 끼워 맞추지 않고 뭔가 계속 찾아 나가는 그런 어떤 인물로 느껴져서 막연히 이제 그런 느낌을 주는 인물을 찾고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러던 중에 이제 자연 배우님 사진을 봤을 때 이제 그런 느낌을 받아서 이제 여쭤보게 되었습니다. 자연 배우님께서 가장 좋아했던 장면이나 혹은 대사는 뭐가 있을까요?
저는 시나리오 처음 읽었을 때부터 원픽 대사가 있었어요. 사과하는구나. 그 대사를 너무 좋아했고 그거 찍을 때도 사실 그 테이크는 많이 안 갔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막 자연에서 찍는 것들도 되게 좋았어요. 사랑의 고고학에는 영실과 인식의 관계 속에서 굉장히 복잡하고 미묘한 감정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. 감독님이 뽑는 베스트 장면이 있다면?
저도 이제 자연 배우님이 말씀하셨던 장면이 가장 먼저 떠올랐고요. 사과하는구나 했던 그 장면이 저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다라고 느꼈던 부분이고, 하나 더 꼽자면은 트레일러로도 많이 제시를 했던 그 텐트 밖으로 영실이 내다보는 모습, 그때가 아마 처음으로 이제 카메라를 통해서 자연 배우님 혹은 영실을 보게 된 순간이었는데 첫날 촬영이어서요. 그때 많은 감정들이 복합적으로 들었던 것 같습니다.
사랑의 고고학에는 식물이 많이 등장하는데 식물들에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?
식물을 자르면은 다시 이제 가지들이 양옆으로 분화돼서 또 뻗어 나오잖아요. 그런 어떤 형식이 영화를 좀 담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. 자연 배우님과 사랑의 고고학을 함께 할 수 있어서 기뻤습니다. 곧 개봉인데 개봉을 앞둔 소감, 그리고 관객들에게 어떻게 영화가 다가가길 바라는지 궁금합니다.
굉장히 설레고 기대되면서 <laughs> 좀 걱정도 되고 하는데 그럴 때 감독님의 마인드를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스코어보다는 <laughs> 우리가 열심히 만들었고 그거를 또 공감해 주실 분들은 공감해 주시면 너무 고맙고 그것으로 충분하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근데 너무 설레고 <laughs> 좋아요. 화이팅 감독님. <laughs>